안녕하세요. 마성의차트입니다. 네, 오랜만에 영상을 올립니다. 오늘 레코딩의 주제는요, 네, 이런 상승을 하다만 윗꼬리 이런 종목들이 나오잖아요. 이 윗꼬리 의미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예, 뭐 쉽게 생각하면 여러분들 개미 털고 간다 뭐 이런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는데요. 네, 그래도 이거 나오고 나서 이렇게 조정 주고 나서 한참 주고 다시 올라와서 가는 경우도 많거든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얘는 시가 베팅용으로 되게 좋았어요. 네, 이 시가에 주는 의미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제 나왔던 요 봉에 저가도 되게 중요하고요. 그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다 주식의 매집의 원리에 의한 근거니까요. 이런 근거 있는 매매를 좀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이 엘컴텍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거 6기 지금 강의 중인데요. 이 강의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네, 우리 회원들 수익 많이 보셨죠? 리딩을 한 게 아니라 설명을 한 거였어요. 이랬으면 이런 위치에 시가를 가졌을 때, 아니면 조건들을 가졌을 때, 시나리오를 가졌을 때 상승을 할 거다. 그래서 오늘 우리 카페 장중시장방 들어와서 보시면 수익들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먼저 이런 종목을 보시면요, 일단 여러분들이 종목을 이렇게 크게 보셔야 됩니다. 크게 보셔야 되는데 여기는 의미가 없죠. 여기서 보면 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어느 기준선 아래 빠졌다가 다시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자, 크게 보여드릴게요. 여기다가 한번 줄을 제가 쳐볼게요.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네, 요렇게 요 부분이에요. 요렇게. 자, 단순하게 이게 지지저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여기 지지받았다고 해서 그럼 여기는 어떻게 설명하실 건데요? 근데 의미 있는 자리긴 합니다. 네, 근데 지지의 개념으로 보시면 안 돼요. 항상 여러분들이 지지저항 가지고도 매매를 많이 하시잖아요. 네. 얼마든지 바꿀 수 있는 게 세력들입니다. 왜 여기가 의미가 있느냐? 이 가격만 의미가 있는 게 아니에요. 조금만 낮출게요. 살짝만 이렇게 낮출게요. 그리고 나서 여기 1,400원 부분이 중요합니다. 네. 어제 이런 조건을 만들어 놨죠. 이런 조건을 이렇게요. 이런 조건을 만들어 놨어요. 얘도 여기 부딪히고 밀렸잖아요. 여기서 지금 이 저가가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여기가 되게 중요한데, 근데 요 저가를 보고요. 네, 자, 네, 여기입니다. 네, 여기. 이 자리예요. 이 자리.
얘가 일부러 종가를 여기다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여러분들. 네. 그러면 얘는 여기를 지켜주면서 상승을 합니다. 원래 같은 경우는요. 네. 그리고 여기서 매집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매집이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오늘 시가를 어디다 띄워왔어요? 네. 여기다 띄워왔죠? 여기서 조금 더 확인하는 게 되게 좋은데요. 네. 근데 보통 같은 경우는 여기 돌파할 때 들어가는 게 되게 안전한 자리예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얘는 여기서 팔았어야 되죠. 네, 여기서 팔았어야 됩니다. 이거 수익 꽤 됐죠. 이거 매매 못한 우리 회원들은 혼나야 돼요. 네, 혼나야 되고. 근데 중요한 게 근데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 사실 오늘 얘는 시가에 샀어도 상관이 없는 종목이었어요. 그 이유는 여기입니다. 지금 이 움직임이 네, 티를 팍 내줬죠. 네, 매집을 완성시키고 돌파하고. 그래도 여러분들 이렇게 확인하고 돌파하고 들어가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당연히 여기 돌파하고요. 그리고 나서 네, 아마 네, 저는 그냥 여기다 매도 걸어놨는데요. 팔렸죠. 네, 이 1,500원 부근에서 조정을 줬습니다. 아마. 자, 이 오늘이죠. 네, 볼게요. 여기입니다. 1,500원. 네. 자, 보시죠. 네, 요렇게요. 네. 맞죠? 쭉 상승하고, 물론 이 중단에서 조정을 줬지만 여기서 조정 주고요. 그리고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오늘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끝났습니다. 얘가 지금 끝난 게 아니거든요. 네, 이 이후로 여기를 보셔야 돼요. 이것도 보셔야 됩니다. 요렇게요. 여기 상한가까지. 네, 이렇게 보시면 네, 아주 이쁘죠. 네. 그래서 이 친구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좀 짧을지도 모르겠지만 1750원에서 여기 1750원에서 이 1700원 사이에서 안전한 수익권을 줄 겁니다. 얘는 아직 수익권이 남아 있어요. 이렇게 매집이 됐지만 여기 절대값이랑 큰 그림으로 봤을 때요, 여러분들 큰 그림으로 봤을 때요. 네. 이걸 이렇게 내려주면 이런 식으로도 나오겠죠. 네, 아주 이쁘죠? 이렇게 조정 주다가 네, 올라가 준 거예요. 자, 그래서 내일 그래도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리는 1700원부터 1750원 자리입니다. 그래서 뭐 오늘 종가 베팅 하신 분들이나 뭐 이런 분들 계실 텐데요. 이 친구는 네, 내일 바로 10%나 뭐 7%짜리 수익을 줄 수 있는 자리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근데 다 바로 갈 수도 있고요. 요 안에서 조정을 네, 줄 수도 있죠. 주고 갈 수도 있습니다.
네, 오늘 그 주제가 바로 그거예요. 이런 윗꼬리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윗꼬리를 발견했을 때 거래량을 보세요. 많이 터졌다고 무조건 좋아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이러한 과정을 겪었기 때문에, 네, 이러한 과정을 겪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요. 올렸죠? 조정 주고 올려줬어요. 그리고 나서 요만큼 한 번 더 갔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또 조정 주고 올려줬습니다. 얘는 당연히 가야죠. 네, 가야 될 겁니다. 네, 가줬죠. 그리고 목표가가 아직 여기에요. 이 큰 그림, 요 부분 요만큼은 더 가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요만큼 더 가야 돼요. 요만큼. 네, 요거 이렇게 올리면 이렇게 되겠죠. 네. 이렇게 되겠죠. 네, 요만큼 더 가야 돼요. 얘는 아마 여기서 조정 절반에서 조정 주고 가거나 다이렉트 가거나, 네, 한번 곰곰이 고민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그냥 기법이나 이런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요. 네. 네. 현재 어떻게 매집을 하고 있는가, 올릴 준비를 했는가, 이걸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레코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좋은 밤 보내시고요. 네, 잘 자요. 마성의 차트였습니다.